배추 정식한 지 삼십 일밖에 안 됐는데 너무 큰 것 같은데 벌써 속이 차고 있죠. 키가 이, 이, 이거 나중에 물, 속이 무르는 수가 있거든. 너무 빨리 크면. 어, 오늘 비가 왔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가 저것도 지금 엄청 커요. 저 옮겨 심어, 저 늦게 죽은 거 심어 놓은 것도 많이 컸네요. 바로 요 앞 영상보다 훨씬 많이 컸습니다. 키도 엄청 크고 이게 영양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. 이게 지금 손이 이런데 이, 이 파리 한 개가 지금, 야, 이게 너무 빨리 크는 것 같은데. 시월, 십일월 두 달이나 남았는데 너무 크면은, 야, 이거는 벌레 많이 먹었네. 지금 비가 왔기 때문에 벌레가 막 달라듭니다. 그래서 이거 약을 좀 치줘야겠습니다. 이렇게 치주면 됩니다. 아이고, 유황 냄새 엄청나네. 아이고, 저, 이 농약을 안 치기 때문에 아예 이, 이런 거 보면 구멍이 났죠. 그래서 구멍이 좀 납니다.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
이게 좀, 좀 과하게 많이 큰 겁니다, 이거. 좀 보면 이제 속은 차겠는데, 속은 이제 차고 있는데요. 이 너무 과한데, 파도 고자리 파리 이런 게 많아 가지고 지금 잘 자라고 있죠. 요거 치주면 괜찮아요. 요거 뭐 들어갔냐 하면 요 앞에 그 방제한 거 있죠. 니모일, 할미꽃 뿌리 우린물, 고사물인물, 목초액, 바닷물, 뭐 그런 거. 그 할미꽃 뿌리 우린물은 우리 딱 요 앞에 토양소독 할 때는 열 개 넣었었죠. 근데 이거는 세 개 넣었습니다. 세 개. 고삼하고 할미꽃하고 세 개 넣었어요. 지금 요 안에서 새끼 치고 이러면 대책이 없으니까, 농약이 아니니까. 구멍이 좀 많이 났죠. 이게 엄청나게 너무 와, 와 이렇게 빨리 자라지 이게. 밑에 거름이 확실히 좋긴 좋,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건 항암배추입니다. 항암배추. 옆에 이거는 그 불암플러스. 이 꼽은 거는 이제 새로 꼽은 거는 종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어, 이거, 와, 이거, 이거 뭐, 뭐 부족한 것 같아. 아, 이거 탔구나. 오전에, 오전에 그, 한번 쳤었거든요. 요 앞에. 그 햇빛에 그 유황하고 이래갖고 탄 모양입니다. 저, 이, 잎 여기, 여기 있죠. 그러니까 저녁에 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유황 이것도, 아, 유황이 좀 센 모양이네. 저녁에 치는 게 좋습니다. 이런 건 이제 갖다 꼽은 건데, 이거는 종자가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파는 거 그냥. 아, 심은 거는 항암배추하고 불암플러스 심었거든요. 항암배추하고 불암플러스 심었는데, 새로 이 심은 거는, 새로 심은 거는 이제 뭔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파는 거 사다 심었어요. 생강이 엄청나죠. 비 맞고 나니까 더 잘 자란 것 같네. 근데 이제 여기에 많이 죽은 이유는 뭐냐 하면, 태풍이 와가지고 이 비닐이 그 벗겨졌어요. 그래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실려 가지고 그래서 많이 죽었던 것 같습니다.
비트도 많이 자라고 있고요. 무는 뭐 난리가 났네. 이거 와, 이거 한번 솎아 갖고 어, 해 먹었는데, 김치 담가 먹었는데, 아, 또 해야 되겠네. 구멍 많이 났죠. 어, 그래도 이거 잘 자랄 겁니다. 아이고야, 비 맞고 나 이 풀 보세요, 풀. 어휴, 또 한번 싹 해야겠습니다. 근데 이제 한쪽, 한쪽은, 한쪽이라도 안 매려고 한쪽은 요, 요렇게 올려놓으니까 없죠, 풀이. 근데 이쪽은 어쩔 수 없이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감자 심었던 그 비닐이라서, 어, 단단하게 이 고정이 안 됐었던 모양입니다. 비닐이, 비닐이 막 태풍에 벗겨져 가지고 실리고 이래. 근데 아까 저것보다는 이게 훨씬 맛있는 배추가 되겠네요. 이 정도 크는 게 맞거든요. 근데 저건 너무 빨리 자랐네. 조금 일찍 심었는데 구월 사일인가 이 정도에 심었는데, 음, 이거는 이제 새로 꼽은 건데 이게 오히려 더 탄탄하게 되겠네요, 저거보다. 지금은 이 정도 자라는 게 조금 늦은 것 같은데 이거 밑에 양분이 좋아서 저, 저런 것 같거든요. 그럼 이것도 금, 크면 또 금방 커버릴 것 같네요. 이게 더 맛있는 배추가 될 것 같습니다. 요 나중에 새로 심은 게 더 나아질 것 같네요. 저거는 조금 빨리 빼야겠습니다. 한 십일월 한 이십일경 이 정도 빼고 이거는 십이월 넘겨서 캐면 되겠네요. 잘 자랐죠. 파도 지금 <laughs> 벌써 뽑아 먹을 때 됐네요. 이런 거 팔던데, 시장에 보니까 이런 거 팔던데. 근데 조금 있으면 이거 엄청 두꺼워집니다. 대파처럼. 그렇게 됩니다. 그래 요, 그 지금 이 벌레를 먹어도 이거 괜찮거든요. 저 배추 저쪽에 아까 찍은 배추에 그 진딧물이라든지 이런 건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치고 있는 이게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겁니다. 니모일, 할미꽃 뿌리 우린물, 고사물인물, 어, 아즈모 엠지, 유황, 목초액, 바닷물, 그 다음에 그 식초, 계란 껍질 담가 놓은 식초, 그렇게 넣었으니까, 아, 요게 효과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, 이, 저거는 좀, 아, 조금, 어, 굴욕인데, 벌레한테. 이거는 아예 막 벌레도 없잖아요. 아예 하나도 없어요. 어, 그러니까 효과가 있죠. 웬만하면 이렇게 따라 하세요. 비용은 조금 드는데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.